난리 났네. <laughs> 아, 잠깐만. 이건 다른 분이시잖아요. <laughs> 자연스럽게 끼지 말라. 자연스럽게 끼지 말라고요. 왜? 뭐 어때? 뭐 어때? 창판만 계속 듣는 게 아니잖아. <laughs> 어, 왔니? 왔니? 아니 근데 진짜 없는 게 없다니까 신은. 미치겠네. 뭐 1, 2, 3, 4 다 하나요? <laughs> 쟤는 신창섭이 아니잖아. 방금 쌀숭이 아니에요? 아니 쌀숭이 신창섭인 척해요? 아씨 개웃기네. 농구랑 탁구 나올 것 같아 근데. 신의 육체는 한정되어 있지 않아서 혼자 다 칠 수 있다고? 그것이 신이니까? 와 자연스러운 것 봐라. 아니 아니야 너 계속 개웃기다. 아니 이때까지 야구 영상 쭉 보다가 <laughs> 야구인 척하면서 신창섭 보는 게 진짜 <laughs> 개킹받아. 잠깐만. <clears throat> 아 개킹받아. 아 너무 웃겨. 아 너무 자연스러워. 아니 심지어 저기 뭐야 심지어 저게 이때까지 계속 LG 라인업송 계속 듣다가 아 어지러워.